오늘의 말씀 요한복음 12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가셨다. 그곳은 예수께서 죽은 사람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사는 곳이다. 거기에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를 베풀었는데 마르다는 시중을 들고 있었고 나사로는 식탁에서 예수와 함께 음식을 먹고 있는 사람 가운데 끼어 있었다. 그때 마리아가 매우 값진 순 나드 향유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 발을 닦았다. 온 집안 안에 향유 냄새가 가득 찼다. 예수의 제자 가운데 하나이며 장차 예수를 넘겨줄 가룟 유다가 말하였다. 이 향유를 300데나리온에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지 않고 왜 이렇게 낭비하는가? 그가 이렇게 말한 것은 가난한 사람을 생각해서가 아니다. 그는 도둑이어서 돈 자루를 맡아 가지고 있으면서 거기에 든 것을 훔쳐내곤 하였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그대로 두어라. 그는 나의 장사날에 쓰려고 간직한 것을 쓴 것이다. 가난한 사람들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지만 나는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는 것이 아니다. 유대 사람들이 예수가 거기에 계신다는 것을 알고 크게 떼를 지어 몰려왔다. 그들은 예수를 보려는 것만이 아니라 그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나사로를 보려는 것이었다. 그래서 대제사장들은 나사로도 죽이려고 모의하였다. 그것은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 사람이 떨어져 나가서 예수를 믿었기 때문이다.
본래 향수가 더러운 냄새를 독한 향으로 덮으려고 만들어진 것이긴 하지만 현대로 오면서 사람들은 정말 기분 좋은 향기를 느끼기 위해서는 먼저 더러운 것을 씻어내고 청결한 상태에서 은은하게 향수를 뿌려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간혹 짙은 향수 냄새가 오물의 악취와 섞이는 장소를 지나면 말로 표현하기 힘든 역한 냄새가 되는 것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헌신과 사랑으로 온 집안에 가득한 향기가 탐욕의 더러운 냄새로 인해 더럽혀져 이상한 상황으로 변하는 현장에 대해 묵상합니다.
유월절 엿새 전 예수님은 베다니 나사로의 집에 가셨습니다. 그리고 이날 마리아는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 예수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닦아드립니다. 이것을 본 이들 중에 예수를 판 가룟 유다는 이 향유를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에게 주었어야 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돈궤를 맡은 그가 훔쳐가기 위함이라고 요한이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마리아를 가만두어 당신의 장례할 날을 위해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고 하십니다. 이때에 나사로의 집에 살아간 나사로를 보기 위해 많은 사람이 모여 예수님을 믿었는데 이에 대제사장들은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모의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유월절을 앞두고 베다니를 방문하신 것은 죽은 나사로가 살아난 지 오래 지나지 않을 때입니다. 그래서 나사로의 가족은 예수님을 위해 잔치까지 베풀었습니다. 이 말씀을 근거로 다른 복음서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보내 주가 쓰시겠다 말씀하시고 어린 나귀를 데려간 사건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베다니에서 예수님은 이미 유명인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마리아는 순전한 나드로 예수님의 발을 닦아드리면서 자기도 모르게 예수님의 죽음과 장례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때 집안 가득 향기가 퍼집니다. 그러나 가룟 유다의 탐욕이 그곳에 가득한 향기를 돈의 냄새로 바꾸었습니다. 11장을 묵상하는 가운데 우리는 나사로의 죽음으로 많은 사람이 경험한 죽음의 냄새를 예수님이 그를 살리심으로 생명의 향기로 바꾸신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12장에서 마리아는 값비싼 나드로 헌신하면서 그곳을 향기로 채웠는데 이것을 유다가 300데나리온 운운하면서 돈의 냄새로 바꾸어 놓은 것을 경험합니다. 우리가 어디에 주목하는지 무엇을 생각하는지에 따라서 우리 삶의 현장은 때로는 향기로, 때로는 탐욕의 구린내로, 그리고 죽음의 냄새로 바뀌어갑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마리아에게 당신의 장래를 위해 그것을 간직하라 하시면서 헌신의 향기를 지켜주신 것과 같이 서로를 향한 헌신과 희생의 마음을 귀히 여기고 지켜주면서 우리 공동체 안의 향기를 지키고 탐욕과 죽음의 냄새가 틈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